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안산 이 그지같은 팀 진짜. 야, 이 부 리그도 강등이 있어야 진짜 이런 그지같은 경기를 안 하지 진짜. 에휴. 어제 새벽에 또 맨시티도 홀란드가 피케이를 실축하는 바람에 무승부가 났네. 음, 참 안 맞다 요새. 에휴, 그래도 또 맘 추스리고 오늘 경기 분석해보았으니까 어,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KBO 키움 대 삼성. 선발은 요키시 대 뷰캐넌인데 키움 어제 안우진 내놓고도 처지고 자빠졌지. 어, 상대 투수가 볼질하는데 머저리 같은 타자들이 치지도 못하면서 왜 볼에 그렇게 방망이를 휘둘러대는지. 아니 나는 궁금한 게 벤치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해주나? 야, 쟤는 볼질 많이 하니까 그냥 애매한 공은 치지 마. 뭐 이렇게 말 안 해주나? 진짜 자멸하더라 진짜. 이정후도 뭐 메이저 메이저 거리더니 뭐 메이저는커녕 이제 딱 국내용 타자 다 됐더라. 오늘 선발은 어차피 뭐 뷰캐넌이 나는 또 우, 삼성 우위라고 보고, 그리고 삼성 타격감이 키움보다 훨씬 너무 앞서기에 나는 이 경기는 삼성 승으로 가보도록 할게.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웨스트햄 대 헨트. 어, 최근 리그에서 아스널을 홈에서 맞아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무승부를 했던 웨햄이야. 이제 리그에서도 강등권하고 조금씩 멀어지고 있지. 이 경기 후에 이틀 뒤 본머스 원정이 조금 걸리기는 한데 어, 웨스트햄이 컨퍼런스에서 막 그렇게 생뚱맞은 라인업을 하진 않았어. 어느 정도 주전을 쓰면서 올라왔었어. 그래서 이번에 홈이기도 하고 지금 분위기도 좋고 어, 이 경기를 이기면 또 준결, 준결승전이기에 이 경기는 잡으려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. 웨스트햄 승 가보도록 할게. 어, 유로파리그 세비야 대 맨유. 어, 두 팀의 일 차전 때 나는 세비야가 전적에서도 앞서고 또 유로파 황제였기에 이, 그 경기 내 무승부를 예상을 했었는데 뭐 자책골로 인해서 어찌됐든 무승부는 나왔던 두 팀이었다. 지금 맨유 부상자 속출에 어, 페르난데스는 또 경고 누적에 스쿼드가 거의 반토막 난 상황에서 원정 경기를 치러야 하는 맨유야. 맨유 올 시즌 원정 성적이 썩 좋지 못하지. 리그 칠 승 이 무 육 패, 그리고 열아홉 득점에 실점이 무려 이십구 실점. 실점이 매우 많아 원정에서. 어, 지금 수비진이 안 그래도 줄부상이잖아. 그래서 난 이 경기는 당연히 세비야 사이드로 봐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든다. 고배당은 세비야 승 도전도 좋아 보이고 나는 안전하게 일단 세비야 프렌으로 가보도록 할게. 어, 스포르팅 대 유벤투스. 포르투갈 리그 깡패 벤피카도 결국에는 인테르한테 안 됐지. 어, 리그 레벨 차이도 있고 어, 유벤투스가 일 차전에 일 대 영 승리 이점을 또 잘 활용을 한다면 어, 영리하게 지지 않는 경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. 유벤투스가 또 세리에 최소 실점 삼 위인 만큼 수비가 좋아. 어, 나는 이건 그래서 고배당은 무승부가 좋아 보이고 안전하게는 어, 유벤투스 프렌으로 가면 될 것 같아.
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사십오 회차 목요일 경기 짧게 분석해보았어. 어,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어, 다들 그럼 건승하고 나는 내일 주말 경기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내일 보자 친구들아. 잘 있어. 안녕.